간경변 증상과 근감소증. 간경변 증상에서 근감소증은 흔한 합병증 중 하나로 간경변 환자의 예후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연구에 따르면 말기 간경변 증상을 가진 환자의 약 칠십 퍼센트가 근감소증을 겪는다고 보고되었으며, 간질환 환자의 근감소증 발생률은 다른 만성질환 환자보다 높게 나타납니다. 특히 간경변 증상 환자는 건강한 사람보다 두 배 이상의 근육 손실 속도를 보이며, 근육 손실이 삼 퍼센트 이상일 때 사망률이 크게 증가한다고 합니다. 전신 염증 반응, 에너지 섭취 부족, 단백질 균형 장애 등이 간경변 증상에서 근감소증의 원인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간경변 증상과 간성뇌병증. 간성뇌병증은 간경변 증상에서 자주 나타나는 심각한 합병증으로 높은 사망 위험을 동반합니다. 간경변 증상 환자는 중추신경계 기능 장애로 인해 암모니아 독성 문제를 겪게 되며, 이는 간성뇌병증의 주요 원인입니다. 위험 요인으로는 감염, 전해질 불균형, 복수 등이 있으며, 특히 혈중 나트륨 농도가 감소할 때 간성뇌병증 발생 위험이 증가합니다. 따라서 간경변 증상 환자의 간성뇌병증 예방과 관리가 중요합니다. 간경변증상과 복수. 복수는 간경변 증상의 대표적인 합병증 중 하나로 복강 내 체액이 축적되는 상태입니다. 복수가 발생하면 식욕 감소, 복부 팽만 등의 증상이 나타나며 자발성 세균성 복막염과 같은 합병증 위험이 증가합니다. 간경변 증상에서 복수 형성의 주요 원인은 문맥 고혈압과 저알부민 혈증이며, 복수 발생 후 환자의 사망률이 크게 증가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이유로 간경변 증상 환자의 복수 치료 및 예방이 중요합니다. 간경변 증상과 상부위장관 출혈. 간경변 증상의 말기 단계에서는 상부위장관 출혈이 자주 발생하며, 이는 치명적인 합병증 중 하나입니다. 상부위장관 출혈은 식도 정맥류로 인해 발생하는데, 이는 간경변 증상으로 인한 문맥 고혈압에 의해 유발됩니다. 연구에 따르면 간경변 증상 환자의 팔십오 퍼센트가 식도 정맥류를 가지고 있으며, 이로 인한 출혈의 사망률은 약 삼십 퍼센트에 달합니다. 정기적인 내시경 검사를 통해 간경변 증상 환자의 출혈 위험을 줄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간경변 증상과 감염. 감염은 간경변 증상 환자에서 매우 흔한 합병증으로 높은 사망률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간경변 증상으로 인해 간의 면역 기능이 저하되어 감염에 대한 저항력이 떨어지게 됩니다. 연구에 따르면 간경변 증상 환자의 약 사십 퍼센트가 다양한 감염을 경험하며, 감염이 발생하면 패혈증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따라서 간경변 증상 환자에 대한 철저한 감염 예방 및 관리가 필요합니다. 간경변 조기 치료. 간경변 증상은 다양한 합병증과 밀접하게 연관되어 있으며, 각 합병증은 환자의 예후와 삶의 질에 중요한 영향을 미칩니다. 근감소증, 간성뇌병증, 복수, 상부위장관 출혈, 감염 등 여러 간경변 합병증에 대한 이해와 적절한 치료 전략이 환자의 생존율과 삶의 질을 향상시키는 데 필수적입니다. 간경변의 조기 치료과 관리를 통해 합병증 발생을 줄이고 환자에게 더 나은 예후를 제공할 수 있도록 건담한의원이 함께하겠습니다.